주가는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사려는 사람이 적으면 주가는 하락할 수밖에 없고 팔려는 사람만 있으면 주가는 계속 하락하게 됩니다. 지금 딱 큐라티스가 그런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캡틴스탁입니다. 큐라티스는 지난주 목요일 코스닥에 상장된 종목입니다. 상장된 첫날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상승했지만 그 다음날 장대 음봉을 만들어내면서 이내 하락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거래량인데 장대 음봉을 만들어낸 거래량을 본다면 상장 첫날의 거래량과 맞먹는 모습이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장대 음봉이 만들어진 날 대부분의 매수자가 수익을 보고 팔고 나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공모 청약했던 사람들은 창고 물량을 봐야겠지만 여기에서는 순전히 상장 이후 매수한 매수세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가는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사려는 사람이 적으면 주가는 하락할 수밖에 없고 팔려는 사람만 있으면 주가는 계속 하락하게 됩니다. 지금 딱 큐라티스가 그런 상황입니다. 큐라티스를 산 사람들은 이미 수익 실현해버리고 나간 상황이고 현재 사는 사람은 적고 주식을 파는 사람만 많은 상태입니다. 즉 큐라티스는 매도 물량에 의해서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 사천오백 원까지 내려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우선 지금 손실을 보고 있다면 비중 축소하는 일부분 손절 대응이 좋아 보입니다. 이후에는 추가적인 주가 흐름을 봐야 하는데 소위 말하는 단기적 지지가 만들어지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단기적 지지가 만들어진다면 일부분 손절한 만큼 물타기를 해봐도 괜찮다고 보여지는데 아직은 단기적 지지가 만들어지지 않은 상황이라 추가 하락 가능성에 더 무게가 실립니다. 우선 지금은 무작정 물타기 존버하는 것보다 현명하게 대응 전략을 짜는 것이 더 좋은 상황입니다.